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월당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좀 있으면 신년이잖아요.
그쵸? 며칠 안 남았네요.
네, 새해 인사, 우리 저 구독자들 새해 인사도 부탁드리고, 미리, 예, 오늘은 새해는 아니지만 미리 새해 인사 부탁드리고, 선생님 이제 새해가 오면 우리가 신년 운세를 많이 보러 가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뭐 다 알 수가 없으니까 띠별로서 <laughs> 띠별로서 한번 운세를 미리 조금 간단하게 좀 봐줬으면 어떨까 해서 오늘 한번 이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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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시청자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이제 쥐띠부터 해야 되는 거죠, 피디님?
네, 네, 자축인묘 진사오미 해갖고 지띠부터 시작할게요.
나이별로 해야 되겠죠?
네,
이십 대까지는 패스, 삼십 대, 사십 대 운기로 볼게요.
네.
그러니까 올해 쥐띠, 마흔 쥐띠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쥐띠, 사람마다 틀려요, 운기가. 알았죠? 그거 명심하세요. 모든 사람이 쥐띠 서른, 마흔 살 쥐띠가 다 똑같다 그 소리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거 명심 꼭 아셨지? 자, 마흔 살 쥐띠 같은 경우는 최근 삼, 사 년이 그래도 많이 고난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보시면 올해 이제, 어, 계묘년이 들어서면서부터 운기가, 그러니까 작년, 임인년 한 가을 시력부터 조금씩 설설 풀리기 시작하면서 마흔 살이 들어서면서부터 내가 활동하는 영역이나 뭐 직장을 다니든 사업을 하든 이런 어, 사람들, 특히 여자고 남자고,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는 움츠렸던 사람들은 다시 이렇게 밖으로 나온다든지, 남자들 같은 경우는 사업이나 영업 아니면 직장의 운기에서 봤을 때 뭐 승진수나 뭐 이동수 이런 게 굉장히 이로운 쪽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근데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호흡기 질환이나 이런 걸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마흔 살, 음, 그러니까 마흔 살 쥐띠는 아무래도 운기가 올해, 올해는 계묘년에는 괜찮다 이 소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임자생 쉬운 하나, 아, 쉬운 둘 임자생 쥐띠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올해는 문서 잡을 운이 굉장히 강해요. 내 집이 됐든 땅이 됐든 이런 문서운이 굉장히 강한 걸로 보이시니 내년 하반기쯤 문서를 잡았을 때, 요즘 뭐 대출 이율 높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내년 하반기쯤에는 그래도 대출 이율이 그래도 조금 많이 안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문서를 잡았을 때 어떠한 운기 자체가 굉장히 이롭다 소리가 나오지만, 어, 그 가운데 구설이라든가 내 말, 내 행동으로 인해서 구설이 따를 수가 있으니 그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쥐띠가 아, 경자생, 육십네 살 경자생 쥐띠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그 지금 나이에 육십넷이라는 나이에 요즘 같은 경우는 백 세 시대다 보니까 경제활동이나 이런 부분도 아직까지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 가운데 있어서 경자생 같은 경우는 내 옹고집이라든가 아집 이런 게 굉장히 센 걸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독단적으로 뭔가 생각을, 생각을 한 부분에 대해서 결정을 내렸을 때 조금 남의 말을 안 들어. 고로 예를 들어서 문서 잡을 기회나 아니면 뭐 일적으로 뭔가 변화를 줬을 때 주변 사람 말을 들어서 좀 행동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 독단으로 인해서 내 발등 찍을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어, 그걸로 인해서 머리 아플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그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다섯 무자생. 무자생 요즘에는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백 세 시대다 보니까 어떠한 일의 활동 능력이나 영역도 많이 넓혀졌지만 이쯤 되면 어느 정도 그런 경제적 활동이나 뭐 이런 곳에서 많이 점차 이렇게 조금 주춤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어, 올해 들어서 뭔가 집안으로 뭔가 사람이 늘어난다든지 이렇게 자손이 결혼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손자, 손녀가 생길 수도 있는 집안으로 뭔가 가족이 사람이 늘어난다 이 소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내 혈관계 질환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건강적으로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쥐띠는 여기까지.
네, 오늘 이렇게 쥐띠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해 주셨는데 유난히 좀 조심해야 될 뭐 그 쥐띠의 나이 중 이가 그런 게 있나요?
음, 어, 아까 경자생 쥐띠 너무 독단적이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그 주변의 말을 조금 깊이 듣고 새겨 듣고 생각에 생각을 한 다음에 어떤 뭐 행동을 하든 뭔가 문서를 잡든 뭔가 사람을 만나든 이럴 때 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사십 대 쥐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운기가 굉장히 좋으니까 좀 활동을 조금 영역의, 활동 영역의 폭을, 폭을 좀 넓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오늘 이제 쥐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이건 정확한 사주가 아니고 저희가 띠만 봤을 때 이런 운기가 있다라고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또 다음에는 또 다음 또 네.
그쵸? 응. 네.
이제 또 소띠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소띠.
네. 네.
<laughs> 열두 띠, 열두 띠를 다래요, 우리 피디님이. <laughs> 해야지 뭐, 까라면 까야지 뭐. 자, 그 다음에.
띠랑 소띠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는데요.
아, 네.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 더 자세한 거는 직접 상담을 방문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아, 다 똑같진 않아요.
그렇죠, 선생님?
다 똑같진 않아요. 사람마다 그런 조상의 기운이나 본인의 운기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으니 어, 소띠들이 다 그렇다 이건 아닙니다. 이념, 이 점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소띠, 쥐띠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신년 운세를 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띠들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쵸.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